안녕하세요. 다양한 reading으로 언어의 4대 스킬을 향상시키는 English Trophy 교재 활용법입니다. 자, 이번 시간 디지털 CD를 활용하는 방법 보겠는데요. 자, 선생님들 전혀 무서워하실 거 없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CD에 있는 기능 중에서 이북 기능 안에 노래들이 많이 있어요. 이 노래가 하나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종류로 들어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CD를 활용하는 방법 똑같이요. CD를 컴퓨터 드라이브에 삽입해 주시고요. 반드시 컴퓨터 안에 넣으셔야 됩니다. 노래라고 해서 이렇게 뭐 CD 플레이어나 이렇게 넣지 마시고요. 컴퓨터 안에 CD를 넣으셔서 이렇게 이 아이콘을 클릭하십니다. 그 다음 이북 기능 똑같이 고르시고요. 그 안에서 다양한 노래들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컴퓨터를 넣으신 화면이시고요. 이 안에서 이북을 고르시고요. 실행시키는데도 뭐 다른 파일명을 찾아야 한다거나 그렇지 않고 굉장히 쉽죠. 자, 이북은 오른쪽에 크게 있어서 멀리서 찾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북 페이지를 하나하나 정말 그냥 클릭만으로 넘겨서 내가 노래 플레이하고자 하는 노래가 있는 페이지에 가십니다. 위에 보면 다양한 툴들이 있고요. 선생님이 필요하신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 이거 더 설명해 드릴 시간이 있습니다. 자, 노래 플레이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를 플레이하면서도 이 안에 있는 기능 중에서 뭐 하이라이트를 한다든지 혹은 옆에 있는 메모 기능을 활용해서 선생님들께서 하실 판서를 대신해서 기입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노래 가사에 맞춰서 노래 동작을 추가하는 기능을 메모로 이렇게 쓸 수 있으세요. 메모는 정말 메모 포스트잇 창 열듯이 메모창을 열기만 하고 글자를 입력하고요. 어? 잘못 썼네? 그러면 똑같이 그냥 컴퓨터가 사용하듯이 삭제, 문자 쓰듯이, 그죠? 그리고 다시 또 하고 싶은 말을 또 이렇게 쓰시면 아이들 보기에도 깨끗한 판서 대신 깨끗한 글씨로 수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모 포스팅을 옆에 계속 띄워두기 때문에 노래를 하면서도 아이들이 동작을 잊지 않고 춤을 춰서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겠다, 그죠? 자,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 노래만 클릭하시려면요. 이 노래 옆에 있는 트랙 번호가 있는 부분이 있으세요. 이걸 클릭하시면요. 노래 가사를 그대로 보고 있으면서 동시에 오디오 파일이 재생됩니다. 너무 쉬워요. 트랙 번호가 있는 부분은 오디오 파일만 플레이할 수 있구나. 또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오른쪽에 귀여운 아이콘이 하나 더 보이시죠? 무슨 생각 드시나요? 헉, 저거 비디오 플레이 할 때 보이는 재생 버튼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까요? 그걸 클릭하면요. 따라 부르기 비디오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사용하는 방법도 쉽습니다. 그대로 아이콘 위에 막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요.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됩니다. 헉! 바로 화면이 바뀌면서요. 그대로 따라 부르기 가사와 노래가 사진들이 바뀌면서 제공이 되고요. 이 비디오는 하나 더 선생님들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으셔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노래를 활용할 수 있는 English Trophy 디지털 CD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기능들이 있는 걸 알았으니까요. 선생님들이 정말 실제로 수업 시간에 이 노래를 가지고 English Trophy를 teaching하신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들에게 노래를 먼저 듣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노래를 들으면서 body parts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다. 그래서 그걸 집중해서 들어보라는 얘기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노래하는 활동 같은 것도요. 지난 강의에서 보셨던 파워포인트 파일에 똑같이 그대로 포함되어 있는 활동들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까요? 그럼 학생들이 노래 부르기 활동을 하는, 노래를 듣고 부르는 활동을 하는 선생님의 데모 클래스입니다. Let's move on. We're going to listen to a song. Is it good to make any noise when you listen to the song? Please listen carefully. Okay, tell me the body parts you heard. Anyone? 자, 이렇게 수업하실 수 있습니다. 아, 노래를 듣고 플레이만 내가 마우스로 플레이만 하는 동안에 아이들하고 이렇게 쉬는 타임 없이 interaction 넘치게 수업하시는 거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노래를 들었으니 이 노래 가사에다가 동작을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을 더하는 방법은요. 아이들에게 가사를 읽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동작을 연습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노래를 듣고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 동작을 같이 연습하는 방법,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진행이 될 거고요. 이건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 이북에는 노래 말고도 위에 들어있는 tool들이 있어요. 그 tool 중에서 하이라이트 기능이라든지 메모 기능 활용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이것과 함께 사용하시는 걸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학생들이 이번에 어떻게 해요? 노래하고 춤추는 단계까지 갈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Okay, it's time to sing and dance. Now, let's dance to the song. It goes like this. Let's sing line by line. Follow the motion. Stretch your arms like this. Can you read in the next line for me? Dance like this at this part. Why don't you make your own motions now? Let's dance to the music all together. Put your hands on your waist. Ready?
자, 이렇게 하면 아이들과 춤도 추면서 노래를 100%, 아니 200%까지 활용할 수 있으시겠죠? 자, 지금까지 우리 English Trophy의 사용하기 쉬운 디지털 CD 활용법이었고요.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는요, 오디오 파일을 가지고 수업하는 방법 보겠습니다.